지금 졸라맨이라고 이렇게 그려놓은 게 바로 우리 몸뚱아리, 육신, 육체, 생명체를 표현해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강연을 드리다가 졸라맨을 출연시키지 않았더니 얘가 삐졌나 봐요. 그 영상 기기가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 불이 나게 서비스 센터까지 쫓아가가지고 고쳐와가지고 다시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해 주세요. 이 색과 이 공이 별도로 분리가 돼가지고 운영이 안 되길래 운영의 중요 사항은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한 그 활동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활동이 지속되지 않고 영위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색과 공은, 공과 색은 두 가지가 될 수가 없고 바로 하나다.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다라고 그렇게 대반야에 공의 사상을 압축을 해놓은 거예요. 왜 공을 이렇게 강조하냐면은 공의 실상을, 그의 개념을 알아야지만이 제법 실상에 우리가 접근을 할 수가 있고, 제법 실상에 대해서 완전히 인식이 되고 이해가 돼야지만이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해야 되느냐, 선을 행해야 되고 육바라밀을 행해야 되고 인욕을 해야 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의 숙명통까지 완벽하게 접근해서 포착을 해 가지고, 아, 나의 선세가 이렇게 잘못됐었구나라는 거를 다시 복귀하지 않고 반복하지 않고 개선해 나갈 수 있다. 그러면은 더욱이 내가 내 생명의 궁극적인 그 이상 목표 성불도에 다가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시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색즉시공, 공즉시색, 색불이공, 공불이색을, 이 현상을 우리가 작은 단위에서 지역적인 그러한 상황에서 표현을 하자면은 우리 자신이 이제 소우주가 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우리 당체가 바로 소우주의 실상이 되고 제법의 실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대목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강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색즉시공 공즉시색 색불이공 공불이색을 광의에, 아주 넓은 광의의 개념으로 표현하면은 바로 대우주가 되는 거예요. 삼라만상이 되는 거예요. 바로 제법의 실상이 되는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조금 의문시되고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강연을 드렸던 그 영상을 다시 한번 리플레이 해 보세요. 어차피 교육이나 학습은 반복입니다. 내가 조금 이해가 안 되고 이 부분은 좀 궁금한데 난해한데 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으면은 반드시 복기를 하세요. 그러면은 한 3번 정도만 반복해서 복기를 하시면은 다 이해가 돼요. 자, 부처님이 그 어렵다라고 하는 대반야의 경전, 이게 우리가 이제 불교에서 경전을 공부할 때 가장 어려운 대목이 반야경전이에요. 방등 12경은요, 그냥 일상적인 얘기야. 너희들은 어떻게 해라, 보살도는 어떻게 하라, 대신은 어떻게 처신하고, 왕은 어떻게 처신하고, 하늘에 있는 천인들은, 천신들은, 범천들은 너희들 어떻게 어떻게 행동해라. 그러면은 성불도를 이룰 수 있느니라 라는, 그게 바로 궁극의 교육이에요. 그러나 반야의 세계에 이렇게 넘어오면은 우리가 도저히 접할 수 없었던 아주 생소한 우리 현상계에서 지극히 멀어져 있는 그러한 세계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난해해요. 왜? 이 공의 세계를 본 사람도 없어요. 접한 기억도 없어요. 물론 우리 선세 속세를 쭉 따라가다 보면은 그 공의 세계에서 우리는 태어났고, 공의 세계에서 살았고, 그리고 그 공의 세계를 경유하고 넘나드는 그 세계에서 수백 수천 생을 이어왔어요. 단지 이 사바에 적응해가지고 여기에서 수행을 해라, 공부를 해라라는 그 메커니즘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기억을 못할 뿐이에요. 이제는 내 기억을 찾아 떠날 때가 됐어요. 저와 더불어 우리의 기억을 찾아 떠나는 그 여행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또 그 부분도 한번 기대를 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해 가지고 색즉시공이 공즉시색이 되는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수행하는 이 선의 세계, 참선의 세계, 명상의 세계는 꼽사리 낄 사항이 아니에요. 명상은 그저 그런 일종의 뭐 레저 활동이야. 우리가 진정 선의 세계, 참선의 세계로 간다라고 하는 그 의도 목표는 바로 삼매를 위해서 삼마지, 삼매경, 삼매. 이 삼매라는 거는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세계에 내가 직접 접근해가지고 체득하는 거예요. 그 실상을 분명히 목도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삼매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나 어느 종단의 어느 승속들은 이 삼매에 접근하기 위해서 선정을 하는데 세계, 우리 육근, 이 색, 마음으로 접근을 한단 말이야. 감각으로 접근을 한단 말이야. 의식으로 접근을 한단 말이야. 결국은 세계 경계에서 공의 세계를 체험하려고 하니까는 접근을 못하는 거야. 무문관에서 3년 동안 허벌나게 면벽좌선을 해도 그 화두의 깨우침이 다가오질 않는 거야. 세계 마음으로, 세계 의식으로, 정신으로, 감각으로 삼매에 접근하니까 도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삼마지, 삼매경, 삼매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공의 생명을 움직여야 돼요. 공의 생명을 움직여야 돼요. 공의 이 생명을 움직여야지만이 우리가 그 삼매의 힘으로 바로 제법의 실상을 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관하라 그러잖아요. 보라 그러잖아요. 직접 보고 네가 느끼고 이해하고 수긍해서 네 몸으로 체득을 해라라고 하는 과정이 바로 우리 법화 신행인데, 법화 경전은요 굉장히 쉬운 경전이에요.
이 굉장히 쉬운 이 경전을 보통의 상식 가지고 한 세 번, 네 번만 읽어보면 이해가 되는 이 경전을 한역의 그 무수한 오류, 오역으로 난해하게 비비 틀어놓은 거예요. 사법시험 문제 내는 출제위원이 너희들 이 문제 못 맞히고 엿을 먹어라 해서 문제를 비비 꼬아놓듯이 그런 논장이 난무하니까 우리 법화 경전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 신행에 도움이 안 되니까. 이러한 원리로 인해 가지고 이 공의 원리, 그러나 이 공은 색이다. 색과 공은 불과 분이다. 떨어뜨릴 수가 없다라는 그 개념 원리가 바로 소우주론을 대두시킨 거예요. 소우주. 이거는 색공의 원리를 파헤치다 보니까 우리 몸뚱아리가 바로 소우주구나. 작은 우주, 축소판이구나. 자, 이게 바로 소우주의 대두고, 그리고 이 색공의 원리를 광의로 풀어보다 보니까, 광역화시켜서 넓게 풀어지다 보니까 이제는 대우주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논리가 어떻게 돼요? 내가 우주가 되는 거예요. 내가 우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소우주와 대우주는 작고 크기의 차이야. 그러나 작고 크기도 어차피 이 공의 세계에서는 색즉시공 공즉시색, 색불이공 공불이색, 이 공의 세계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부증 불감, 커지지도 않고 작아지지도 않아요. 큰 것도 없고 작은 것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우주 대우주는 하나의 우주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내가 소우주이기 때문에 우주야. 내 자체가 우주야. 그리고 이 우주는 바로 제법실상의 그 현실, 현상. 자, 그리고 내가 부처다. 왜 내가 부처냐? 부처님 자식이니까 부처지.
완벽한 부처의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 경계까지 내가 되돌아가는 게 바로 윤회의 과정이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경전에, 법화 경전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에게 주어진 삶을 즐겨라. 우리가 지구라는 사바세계에 태어나가지고 내 나름의 삶을 영위하면서 즐거워야 됩니다. 내가 즐거워야 자리이탈을 행할 수가 있어요. 내 마음이, 내 심간이 편해야지만이 둘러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둘러볼 수가 있어요. 둘러봄으로써 나보다 약한, 부족한, 모자란, 천박한 이러한 모든 중생이 보이면서 그네들에게 우리가 제도할 수 있는 그 목표가 설정이 되는 거예요. 자, 많은 보시행을 얘기해요. 육바라밀, 십바라밀 해가지고 대자 대비 많은 보시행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생명활동을 해 나가면서 가장 큰 보시는 바로 법보시예요. 법화경 묘법연화경에 제법의 실상을 이렇게 중생들에게, 타인들에게 전해주는 것 가장 큰 보시고, 부처님께서 그렇게 당부를 하신 그 유훈입니다. 우리는 불도 수행, 법화 신행을 해 나가면서 과연 내가 어떤 자세로 어떻게 임해야지만이 올바른 인간의 자세인지 생명의 자세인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모두에게 평화를 주고 평등 대해를 베풀 수 있는 그러한 본연인지를 명확히 인식해야 돼요. 앞으로 시간은 우리들 중생들 생명의 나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과연 어떤 세계를, 그 세계는 이 염부제 세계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원겁을 지나오는 과정에서 거쳤던 그러한 반천, 범천 이런 세계일 수도 있어요. 그 세계에 접근해 가지고 이제는 다시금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스케줄도 굉장히 빡빡하게 제가 준비를 해놨어요. 기대 많이 하시고 또 많은 성장 이루기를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자, 우리 불정님들 항상 현세안원하시고 후생선처하는 삶이 될 수 있게끔 기원드리겠습니다.